배고파?
배고파요.
이 사람 너무 즐거워하는데.
밥 줘, 밥 줘.
여기 있잖아! 맛있겠지?
물길이 온나.
물길이었냐? 자, 오늘의 컨텐츠 의리먹방. 아, 뭔지 알죠?
네.
그래서 순서를 정해야 되거든?
네.
응.
그래서 순서 정하기 게임.
아이고, 고생.
나와 있는 사람이 많은 순서를 1번, 2번, 3번, 오케이?
네.
오케이?
그래?
이해됐어?
응?
예.
자, 하나, 둘, 셋. 오! 잠깐만.
중복되는 사람이 좀 있는데.
중복죄, 중복죄. 강백.
아, 근데 <laughs> 여기 다 다른데 여기.
잠깐만, 야, 개많, 잠깐만. 한 명.
이 14명.
14명! 와, 씨.
13명.
조졌다. 1등 글렀네.
근데 이게
아, 배고픈데요.
초반을 해야 돼. 중간은 하이라이트가 있어서.
너무 앞에는 양심적으로 하지 맙시다.
여기 할까요?
응?
오케이.
둘, 셋.
7명!
7명.
같은 조합.
오.
오, 됐다, 됐다, 됐다! 일단 7명 넘었어.
잠깐만, 일단은 하나, 둘, 셋, 넷,
여기, 5명, 5명. 선생님, 5명.
5명, 11.
6명, 7명, 8명, 9명, 10명. 10명, 11명, 12명.
아니, 잠깐만, 똑같아.
11명!
11명.
예!
와.
2등이다! 에. 물을 끓이죠.
쓰레기.
자, 잘 드세요.
안녕하세요.
먹으라고요?
먹어요?
벌써 얼굴이 빨개 약간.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었길래 살이 엄청 많이 탔어.
잘 먹겠습니다.
따고. 아, 와. 와. 왜 매워?
너무 맛있겠다, 그치?
<laughs> 이거 맵찔이 진짜.
맵찔이.
우유 그냥 다 먹겠다.
다 먹는다.
내가 봤을 때 이거는 불닭보다 우유를 더 먹을 것 같아.
아, 내 우유가 한 컵이 끝이야?
네.
어.
아,
이걸 세 명이서 먹어야 돼.
너 다 죽었어.
교원이 내가 봤을 때 우유는 못 먹는다 봐야 돼.
나는 우유를 못 먹어요.
나는 뭐 한 입에 먹는다 쳐도
우유 겁나 좋아하던데.
참기름 살짝 넣으면 맛있겠다.
우유에다 참기름을 넣는다고.
아니 불닭에다가? <laughs> 아니 우유에다 참기름 넣는 미친 사람이 어딨어.
아직 안 났어.
시원하냐? 아씨 우유 벌써 반이 사라졌어.
아, 매워.
뭐가 재밌긴 하지?
아!
아 죽는다 죽는다. 저 우유 다 먹었다. 잠깐만 미친. 우유 다 먹었다.
아, 매워.
야 여기서 끝내면 넌 진짜 쓰레기가 돼.
전 끝으로 할게요.
넘길 거야 말 거야?
아씨 미친.
아, 죽을 거 나 떨었어.
야 우유도 없어. 아, 내 우유를 다 먹어.
아, 거의
뒤로 치워도.
에이.
아유 씨. 맛있겠다.
터지는 거야.
아직도요.
한 입 먹고 맵다고 retire하면 안 돼.
아, 매워.
물 먹고 와 그러면.
아, 너무 맛있다.
아, 매워.
불닭 되게 오랜만에 먹는.
오, 다 먹었어요? 보여주세요.
아직 안 나와서.
아, 뭐야.
달라.
어. 생각보다 양이 꽤 많아. 아, 매워.
다 끝?
아, 매워. 아, 물 좀 주세요.
안 돼요.
아, 물 먹고 싶어.
아, 그냥 빨리 먹어서 두 개 먹을 수 있다며.
끝. 하나 끝.
오.
아, 잠깐만.
어? 그냥 확인하고 올게요.
휴지한다 그냥. 네. 한 개 먹고 또 retire하면 어떡하지? 뭐.
<laughs> 너무 매워.
그냥 포기해도 돼, 매우면. 포기해도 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세 개를 먹는다고?
어? 야, 나 이거, 아, 이거 나 먹으라고?
와.
아, 왜 이렇게 그냥 먹어.
<laughs> 먹고 싶은데 우유가
그럼 침 삼켜 그냥. 아밀레이스 삼키라고.
<laughs> 웃겨서 못 먹. 잘 먹겠습니다.
네.
두 번째 불닭.
많이 먹고 싶은데 매워서
좀 많이 먹어.
아무도 뭐라 하지 않아요, 사실.
아무도 뭐라 하지 않아.
쉬면 안 되는데 <laughs> 쉬어가지고 지금
그니까. 이제 빨리 먹어, 빨리 먹어.
<laughs> 얼굴에서 찌지직거려.
눈 꽉 감고 먹어요.
맛있겠다.
Later.
왜? 우유 한 잔만 주세요, 정유야. 내가 진짜 이렇게 맵게 우유 한 잔만 줘. 내가 잘못 우유 한 잔만 줘.
그럼 이건이랑 가위바위보해서 이겨.
<laughs> 자, 이렇게 하나 드시면 우유를 한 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길게 늘려다 떨어뜨려.
이만큼만 먹어도 돼요?
아니, 아니, 아니요.
아, 이거 다 먹으라고?
면을 끊지 마세요.
<laughs> 미친.
면을 끊지 마.
면 끊으면 실패.
잠깐만, 그러면은 전략적으로 한다.
면끈실. 면끈실. 그냥 한 번에 우겨 넣어 그냥. 얼굴 반 개만 해. 얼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하진아 먹어라. 어, 하진이, 하진이, 하진이. 어.
오!
안 끊고 먹기.
오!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laughs>
밖으로 삐져나오면 먹어야 돼.
그러면
새우진.
보여주세요.
입 주변이 빨개요 지금. 이거 뭐 인정할 거야 말 거야.
인정합니다.
어제 여기서 끝? 오케이.
우유 먹고 오세요.
아직 나군.
오케이. 자, 기원이는? 기원이도?
이거 먹어야 되는데.
오. 오. 안 매워요?
응.
네? 안 매워요? <laughs> 안 매워요?
조금씩 매워지고 있어요 사실.
어. 나 아직도 땀 나는데. 오. 오. 맛있어요?
네. 지금 얼굴 좀 뜨거워지고 있어요.
오, 지금 한 개를 먹은 것 같은데 한 개가 나왔네요.
네. 좀 쉽지 이 정도는.
보여주세요!
와, 씨.
보여주세요! 오, 다 먹었어요.
아.
기원이 우유 한 컵도 안 먹고.
물도 안 먹고.
자, 어떠신가요? 지금 빨리 물 먹어도 돼요.
네.
네. <laughs> 야, 뭐를 하세요?
우유죠?
빨리 갖고 와 빨리.
아, 갖고 와. 역시 많이 드시네요.
배고프거든요. 맛있어.
죽어가고 있어요. 물 먹어, 물, 물, 물.
다 먹었어 이미.
내가 먹으니까.
아, 너 침 들어가서 안 된다니까.
<laughs>